안녕.
안녕하세요.
음,
제가 헬토 다니면서 신기하고 궁금한 게, 제가 혼자 운동했을 때는 그래도 많이 할 때는 한 주당 팔십 세트까지도 해보고, <laughs> 못해도 오십, 육십 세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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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보통 육십에서 칠십 세트를 유지하면서 혼자 해왔는데, 이제 헬토의 운동 배우러 와서 다니면서 한 많아야 오십 세트?
음.
지금 이제 시합 준비는 아니, 아니라서 하고 보통 한 사십 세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신기하게 몸은 더 좋아지는 이유가 주당, 네, 주당 운동 강도가 곧 몸이라고 하셨는데 <laughs> 아닌 이유.
궁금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주당 운동 강도가 중요하다는 거지. 주당 운동 강도의 숫자가 몸은 아니지. 그러니까 하더라도 그러니까 삼십 세트를 더 잘하는 게 몸 좋을 수가 있으니까 백 세트 하면 삼십 세트 하는 사람보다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
음, 네.
그러니까 좀 제대로 하는 거를 초점을 맞춰야지, 일단은.
어,
그러니까 제대로 하는데 그리고 삼십 세트 안에 전 부위를 다 끝내려고 하는데 하다 보니까 자꾸 늘 수밖에 없는 조건에서 늘어야지.
네.
오, 팔십 세트 하는 사람이 좋네.
음,
그래서 육십 세트 하기도 사실 버거운 사람이 억지로 팔십 세트 맞춰봐야 팔십 세트 몸에 안 나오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주당 강도를 강조한다 그래서 어 그럼 주당 강도 무조건 늘리면 되겠네 해서 막 늘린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야.
네.
그, 그렇게 늘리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삼십 세트가 완전히 소화가 돼서 모자라, 모자라야지 늘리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어, 네.
그러니까 삼십 세트 했는데 어, 몸이 근질근질해서 막 미칠 것 같아야 사십 세트를 늘릴 고려를 해야 되는데 삼십 세트도 힘든데 어?
음, 네. 어,
사십 세트 하는 사람이 몸 좋네 해서 십 세트를 억지로 늘려봐야 별 의미가 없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당 강도 문제도 있지만 이게 운동이라는 게 그러니까 내가 천재 트레이너라서가 아니라 운동의 속성이 있어.
네. 네. <laughs> 네. 어,
지도자 없이는 안 되는 거는 그 진리인 것 같아. 그냥 쉽게 생각해서 메시 있잖아.
음, 네.
메시가 축구 엄청 잘하잖아.
네.
그럼 감독 없어도 줘야 되잖아.
네.
근데 감독이 꼭 있단 말이야. 세계 명문 구단도 감독이 있잖아.
심지어 트레이너도,
트레이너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은 잘하고 못하고보다 사실은 왜냐면 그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객관적이기가 쉽지 않거든.
네. 음,
물론 뭐 혼자서 잘하는 사람이 뭐 있겠지만 내가 볼 때 한 영 점 일 퍼센트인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사실은 <clears throat> 배워, 배우고 나, 나도 그리고 지금 운동할 때도
관장님처럼요? 네.
같이 하잖아.
아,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서 이게 뭔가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것도 있고, 내가 가르치면서도 배우는 거지. 나, 내가 혼자, 나 혼자 안 하잖아.
아,
나조차도 혼자 안 하고, 나보다 좀 단계가 낮더라도 걔네들이 하고 걔네들이 좋은 부위 하는 걸 나도, 아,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것도 고민하지.
아,
그런 거 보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좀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보디빌딩도 막 팀들이 있잖아. 이렇게 같이 뭐 이렇게 서로 교류하고 이러는 게.
아, 네네.
근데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강경호 선수가 국가대표 전지훈련 갔을 때 얘기해줬는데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
네. 음, 모르겠어요.
맞춰봐. 그래도 재미없고 또 모르겠어요 뭐냐.
아, 공통점이요?
어. 갔는데 다 그러더라.
국가대표의 공통점이요?
국가대표들이 다 모였어. 그러니까 체급 일 등들이 다 모인 거야. 전국체전 체급 일 등들이 다 모여서 했는데 경원이가 다, 다 걸어, 그러더라.
네.
국가대표들이 다 그러더라.
국가대표. 일단 타고난 거는 당연한 거고.
그게 아니라
누가 뭐라 했을 때 <clears throat> 새겨듣는?
다 배우려고 그래. 한 명도 빠짐없이 만약에 어 아니 자세고 뭐고가 아니라 그냥 아예 다들 그냥 다들 전국체전 일 등이면 어느 정도 좋은지 알지.
어, 아, 그 자세가요? 기본 자세가? 네.
내가 상상도 못할 정도의 사람들이 모였는데 다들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자기보다 어깨 좋은 사람한테 야 어깨 어떻게 하는 거냐.
네. 오,
근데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그런대.
그렇게 몸이 좋은데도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국가대표들인데 서로 배우려고 막 난리.
오, 와, 진짜요?
그러니까 뭐 자기보다 다리 좋은 사람, 야 다리 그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아니 국가대표들이 전국체전 일 등인데도 다 모여서 근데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그러더래.
와.
막 미치, 막 궁금해서 미친대 막. 막 물어보고 막 배우려고 그러고 막 그 정도 수준인데. 그걸 보고 나 정신 차린 거지 사실.
그러면, 아, 난 이제 됐어. 내 방식대로만 하면,
아 그러니까 혼자 하다 보면 어, 어, 나 이제 잘하고 있고 뭐 추당강도 내 강의 보고 어 추당강도 맞고 뭐 자세 대충 맞고 뭐 어쩌고 하니까 난 됐어 이렇게 하니까 안 좋아졌던 거야 사실. 근데 여기서 보면 어? 와, 쟤, 와 쟤는 쟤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어, 맞아요.
어 쟤는 뭘 잘 이렇게 하면서 각성이 되고 더 잘하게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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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한다는 생각은 사실 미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항상 배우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항상 배우려고 그러고 나도 가르치면서도 어떤 부위가 좋은 애들 있잖아.
아, 네. 네.
근데 그런 애들을 보면서 나도 배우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나도 좋아지지. 내가 만약에 혼자 그냥 그래서 운동의 정설이 하나 있어.
음, 정설이요.
음. 운둔 고수는 없다.
아,
무술도 혼, 혼자 막 아무리 연마해도 <laughs> 결국은 유에프씨 같은 데 나오면 개 처맞는 거지.
네.
그러니까 운둔 고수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운동은. 그러니까 아무리 혼자 내가 잘하는 것 같아도 막상 딱 팀에 딱 가보면 그렇지.
부족한 게 또,
그러니까 세상에 나와서 같이 어울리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하고 배우고 항상.
네.
그러니까 혼자 막 독학으로 막 해가지고 하기는 쉽지 않죠.
음,
물론 그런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지.
근데 진짜 그렇게 한 것보다 그 사람도 만약에 많이 좋아졌다 그래도 그 사람도 만약에 배웠으면 더 좋아졌겠지.
음,
그러니까 자꾸 상대적으로 어 쟤는 혼자서 좋아졌다는데 뭐 이런 걸 자꾸 보니까 그런 거지. 사실은 인간은, 그러니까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로 인간의 존재는 교육이 힘인 것 같아요.
어,
교육 없이는 인간이 이렇게 발달할 수가 없지, 사실은.
네.
그러니까 운동도 그렇고 뭐 인생도 그렇고 뭐 다 모든 게 다 교육 때문에 계속 세상이 발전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운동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네가 여기 와서 뭐 크게 배운다는 게 아니라 그냥 교육 시스템 안에 들어왔다는 자체가 사실은 인간에게 큰 도움이 되는 거야. 내가 천재라는 거 아니야. 물론 내가 천재긴 하지만. <laughs>
<laughs> 맞아요, 천재시죠.
근데 물론 진짜 막 말도 안 되는 가서 배워서 안 좋아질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진짜 병신 같은 사람한테 가서 배우면 뭐.
음, 그러니까 교육자를 잘 고르는 것도 네.
근데 어지간하면 배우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 나 솔직히.
아, 어, 뭐라도 이제 배우려고 찾아가고 하는
그래도 설마 나보다 못한 사람한테 가진 않을 거 아니야?
그 정도는 판단할 수 있겠죠.
그렇지.
나보다 못하면은 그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운동 배우러 갔는데 <laughs> 멸치야. 그리고 나보다 몸이 안 좋아. 이런데 배우진 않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지 않는 이상은 다 배울 게 있는 거야.
나보다 좋은 사람을 찾아가는 거는 어쨌든 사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운동이니까. 그래서 나보다 잘하는 사람한테 배우는 것까지 설명해야 돼?
<laughs> 설명해 주세요.
<laughs> 그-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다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보다 만약에 어느 부위가 좋은 것 같으면 배울 수 있잖아.
그쵸. 사실 국가대표 그 아까 말씀해주신 것도 다 좋아서 물어본 게 아니고
그렇지, 다른 어. 그, 그 몸이 안 좋아서 배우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좀 특별하게 좋은 것 같으면 배우려고 하는 거지. 너무 길었다, 오늘.
예?